사람들은 왜 그렇게 근심과 걱정 속에 살아갈까요? 얻기 전엔 간절히 바라다가 얻고 나면 잃을까 두려워합니다. 우리는 항상 미래에 머물며 지금 이 순간을 놓치고 살아가고 있진 않을까요? 근심과 걱정은 대부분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에 대한 상상입니다. 현실이 아닌 두려움과 기대가 만든 허상입니다. 문제는 그것들이 우리의 지금을 갉아먹는다는 데 있죠. 지금 숨 쉬고 있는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그 어떤 미래도 만족스럽지 않을 겁니다. 사람들이 초조해하는 건 지금 이 자리에서 머무는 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. 있는 그대로의 현재를 사랑하지 않기에 일상은 늘 부족하고 마음은 늘 흔들립니다. 부처는 말했습니다. 마음을 일으키되 머무는 바가 없게 하라. 생각이 일어나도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감정이 스쳐도 휘둘리지 않는다면 우리 마음은 물처럼 자유롭게 흐를 수 있습니다. 눈앞에 사람이 싫어도 그가 곧 사라질 허망한 인연일 뿐입니다. 눈앞의 꽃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영원히 간직할 수 없는 인연일 뿐입니다. 중요한 건 그것을 바라보는 나의 태도입니다. 무엇이든 차분히 바라보고 거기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힘은 내 안에 있습니다. 생각을 없애려 하면 오히려 더 커집니다. 생각은 끊임없이 솟아나는 샘물과 같습니다. 그것을 억지로 멈추려 하지 말고 그저 강 건너 불 보듯 바라보세요. 생각은 현실이 아닙니다. 비교가 없다면 불안도 분노도 줄어듭니다. 비교하지 않으면 지금 가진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. 지켜보되 머무르지 말 것, 바라보되 휘둘리지 말 것. 그럴 때 마음의 고요함이 찾아옵니다. 우리 삶에 찾아오는 모든 일은 인연입니다. 좋은 인연도 고통스러운 인연도 그 시기, 그 자리에 필요한 것이기에 찾아온 것입니다. 인연을 거부하면 괴로움이 되고 받아들이면 배움이 됩니다. 화창한 날이 있으면 비 오는 날도 있는 법. 모든 계절이 필요하듯 인생의 모든 장면이 필요합니다. 행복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. 욕심을 비운 마음에서 피어납니다. 하루 세끼 밥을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비교를 내려놓고 내가 하는 일에 의미를 찾을 수 있다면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. 마음이 굽으면 그림자도 굽습니다. 그림자를 탓하지 마세요. 바꿔야 할 것은 바깥이 아니라 내 안의 마음입니다. 지나고 보면 아무 일도 아니었을 것입니다. 지나고 보면 그것이 행복이었을지도 모릅니다. 지금 내 모습과 내 주변을 그저 바라보며 살아보세요. 맑은 날엔 햇살을, 비 오는 날엔 그 빗방울을 누릴 수 있다면 불행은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지 못할 것입니다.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. 지금 이 자리에서 머무는 연습을 해보세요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